탄력 섬유들, 엘라스틴이나 콜라겐 같은 것들도 양이 좀 줄어들고요. 결정적으로 중력에 따라서 아래쪽으로 처지는 느낌이 생기실 수가 있어요.
네.
복합적으로 이제 원래 갖고 계시던 탄력 쪽으로 돌리는 방법들을 쓰게 되는데, 안녕하세요. 네, 또 일주일 만에 뵙게 되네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laughs> 고민 있으신 부분이 있으시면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사십오 세가 좀 지나면서 아, 피부가 확실히 나이가 많이 들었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모공도 그러고 처짐도 그러고 전체적으로 피부가 고민이 됐어요.
음. 네, 그러면 오늘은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말씀해 주셨던 것들이 피부의 탄력이 떨어져 있는 피부 자체의 문제, 그리고 약간의 이제 처져 있는 느낌, 그 부분에 대해서 맞춰서 도움을 좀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지금 보시면 이제 피부의 탄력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떨어지실 수밖에 없어요. 탄력 섬유들, 엘라스틴이나 콜라겐 같은 것들도 양이 좀 줄어들고요. 그리고 또 결정적으로 우리 피부를 받치고 있는 인대들이 있으세요.
음.
그런 부분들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중력에 따라서 아래쪽으로 처지는 느낌이 생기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를 이제 복합적으로 이제 원래 어, 갖고 계시던 탄력 쪽으로 돌리는 방법들을 쓰게 되는데, 조금 더 맞춤형으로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오늘 도와드릴 울쎄라랑 그리고 텐써마 제품일 것 같아요.
음.
이제 울쎄라는 워낙 많이 아세요.
그래서 난 처음부터 울쎄라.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 잘 알고 계시고요. 텐써마는 국내판 버전의 써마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가지를 같이 사용했을 때 조금 더 효과가 극대화되세요. 리프팅 효과 어떻게 보면 기본이면서 그리고 같이 했었을 때 시너지를 일으킬 수 있는 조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근데 우리가 보통은 이제 피부가 견딜 수 있는 한도 내에서 리프팅을 하게 되는 건데, 두 가지를 같이 할 수 있는 이유가 효과를 드리는 층이 다르기 때문에 그러세요.
음.
울쎄라는 조금 더 깊은 층 리프팅, 이제 하부층을 좀 자극을 하는 해서 콜라겐이나 엘라스틴 그리고 피부의 탄력 자체를 조금 더 증강시키는 효과가 있으시고요. 써마지 제품, 우리가 사용하는 텐써마 제품은 피부 겉에 있는 부분을 그 리프팅하는데 주로 사용하게 되세요. 그래서 이제 같이 하는 거에 대해서 피부에 너무 무리가 되지 않을까라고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그 부분은 쉽게 생각하면 어, 아파트에서도 일 층, 오 층, 십 층 각각 층이 있는 것처럼 효과를 드리기 때문에 피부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다든가 무리가 된다든가 그런 것들은 크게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오늘 같이 좀 도와드릴 거고요.
네네.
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울쎄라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피부 tightening이랑 리프팅을 주로 드리는 거기 때문에 얼굴 아래쪽 면에 있는 부분들을 좀 더 도와드릴 거예요. 어, 우리나라 여성분들은 사실 옆볼이 패이는 거를 굉장히 싫어하세요.
맞아요.
네, 옆볼 패이면 광대도 커 보인다고 하시고, 어, 지방층에 열을 가해서 지방이 줄어드는 효과가 좀 생기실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웬만하면 원래부터도 볼륨이 없는 광대 아래쪽에 있는 부분들은 많이 치료하지 않으세요. 음, 텐써마는 얼굴 전체 범위가 되세요. 우리가 모공이 커지시는 것도 일종의 이제 피부의 탄력하고 연관이 있으시거든요. 네, 그래서 어, 써마지를 했었을 때 조금 더 피부가 밝아지고 그리고 피부결이 좋아지시고 모공이 조금 더, 어, 수축되는 그런 효과들을 같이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같이 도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울쎄라 리프팅 같은 경우에는 저처럼 얼굴 살이 많거나 이런 분들한테는 적절하진 않아요. 너무 마르신 분들한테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얼굴이 패이는 느낌이 나거나 그러실 수가 있어서 적당히 얼굴에 볼륨감이 있으면서도 피부의 탄력이 떨어지시는 분들한테 조금 더 효과적이시고요. 우리가 쓰고 있는 텐써마 같은 경우에는 탄력이 있고 화장이 잘 받고 그리고 이제 피부결도 좀 더 좋아지게 하는 시술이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경우에는 적용이 가능하신데, 피부가 너무 예민하신 경우에는 미리 약간의 좀 사전 작업이 필요하기는 합니다. 음, 흉터 영상이신 거고, 지금 칸 하나하나가 한 일 밀리미터 정도 되는 거고요. 지금 사 점 오 밀리미터 팁을 띄웠기 때문에 사 점 오 밀리미터에 초록색 선이 그어져 있습니다. 근막 지금 스마스층 같은 경우에는 지금 딱 사 점 오 밀리미터 라인선에 잘 걸려 있거든요. 그래서 치료 효과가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강하게 자극하면 좋으실 것 같고 통증도 없으실 것 같아요. 텐써마 같은 경우에는 전용 그 커플링 플루이드를 발라서 네, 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Impedance matched.
또 이제 피부에 붉은기가 너무 심해지시면 저도 이제 에너지 조금 조절할 거거든요, 사실. 음. 초창기부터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네. 저희만의 약간 노하우들이 생겨서 음. 이제 조금 더 좀 어떻게 보면 덜 아프면서도 효과적으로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해서 딱히 만족도 조사를 하지는 않았지만 받으셨던 분들이 벌써 또 다시 오셔서 받으신 경우도 있고요. 어, 삼백 샷만 받으셨다가 어, 효과가 좋은데 샷수가 좀 부족한 것 같다라고 해서 오시는 경우도 있고요. 네, 반응은 좀 많이 좋으신 편입니다. 그러면 이제 충분히 됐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